만약 여러분이 지금 당장 니드포스피드 언바운드를 정가로 구매하려고 하신다면 꼭 이 방법을 사용하셔서 2,700원, 3,800원을 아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 정도면은 캔맥주 한 개 값이니까 더욱 달콤하겠죠. 바로 EA 플레이 구독 후 구매를 하는 것입니다. 저번 영상과 중복적인 느낌이 있을 수 있지만 만약 여러분이 유튜브에 올라온 리뷰 영상과 트레일러, 플레이 영상 등등을 보신 뒤에 이 게임을 지금 당장 해도 괜찮겠다, 할인 시점까지 막연히 기다릴 수 없겠다 라고 판단하셨다면 스탠다드 에디션 77,000원, 팰러스 에디션 88,000원을 그대로 지불하셔도 좋겠지만 EA 플레이 구독을 하신 뒤에 구매를 하시게 되면은 에디션 각각 10% 할인을 받으실 수 있게 됩니다. EA 플레이 구독이 월 5,000원, 한 달만 이용하고 끊어도 무관함으로 단순히 5,000원이라고 본다면은 스탠다드 에디션은 7,700원을, 팰러스 에디션은 8,800원을 할인 받으실 수 있으므로 각각 2,700원, 3,800원을 절약하실 수 있습니다. 구독권 구입과 취소가 전혀 어렵지 않으므로 살짝은 번거로울 수 있어도 1, 2분 투자로 3,000원가량 절약한다면 나쁘지 않은 시간 투자가 아닐까 생각합니다. 그래서 저는 할인받아서 본편 구매를 했냐고요? 고민되더라고요. EA 플레이로 10시간 꽉 채워서 멀티까지 꽤나 즐겨봤는데 너무 고민입니다. 이에 대한 영상은 조만간 나올 예정이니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그럼 모두들 안녕, 빠이빠이.